안녕하세요. 양스텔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바로 칠월 사일부터 전국적으로 확대 시행되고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면서 최대 사백만 원까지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 최신 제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칠월부터 전기요금은 올랐지만 날씨가 상당히 더워져서 전기 사용량은 더 많아지고 있는데요. 지난 일월부터 세 개 지역에서만 시범사업으로 진행됐던 에너지 캐시백 사업이 칠월 사일부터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전기를 아끼면 아파트의 경우 최소 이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을 드리는데요. 아파트에서 단체로 가입하더라도 주민도 개별적으로 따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전기를 더 쓰게 될 수도 있지만 일 분이면 신청할 수 있으니까 일단 신청은 해놔야겠죠? 자세한 내용과 신청 방법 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전기를 아낀 만큼 돈으로 돌려주는 에너지 캐시백 사업은 시범사업에서는 세종시, 나주시, 진천시의 일부 아파트 단지에서만 시범사업으로 진행됐었는데요. 효과가 아주 좋고 주민들의 만족도도 커서 전국적으로 확대됐고 아파트 단지뿐만 아니라 개별 세대별로도 신청이 가능해졌고 단체 가입한 아파트에서도 각 세대별로 따로 신청도 가능합니다. 아파트 단지의 경우에는 기존 시범사업에서는 이웃 아파트 단지보다 전기를 더 많이 절약하면 캐시백을 해줬지만 전국적으로 확대되면서 일 대일 경쟁이 아니라 전체 참여 아파트 단지의 평균 절감률보다 더 많이 절약한 단지 모두에 지급하고 개별 세대도 전국 평균 절감률하고 비교해서 에너지 캐시백이 지급됩니다. 아파트 단지는 다음과 같은 기준으로 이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이 지급되고요. 세대별로는 절약한 사용량 일 킬로와트당 삼십 원씩 계산해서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참여를 하더라도 혹시 전기를 더 많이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상황에 따라 더 적게 쓴다면 캐시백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일단 신청은 해놓고 봐야겠죠? 취지에는 맞지 않을 수 있지만 집을 장기간 비운다거나 적극적인 참여만 한다면 누구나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칠월 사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고요. 세대주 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해당 주소에 거주하는 세대원들도 가능해서 손빠른 자녀분들이 신청하셔도 됩니다. 이번 에너지 캐시백 적용 기간은 칠월에서 십이월까지고요. 이십 년, 이십일 년 칠월에서 십이월 전기 사용량 평균하고 비교를 합니다. 캐시백 지급은 상하반기로 나눠서 종료 후 이 개월 이내에 지급되고요. 최소 절감률 삼 퍼센트, 최대 절감률 삼십 퍼센트가 적용돼서 집을 장기간 비운다고 해도 무조건 많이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신청은 한전 에너지마켓 플레이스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는데요. 전기요금 고지서에 있는 고객번호로 스마트폰으로도 간편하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저도 지금 바로 신청해 보겠습니다. 검색창에 한전 엔터라고 검색하시면 한전 엔터 에너지마켓 플레이스가 나오는데요. 회원가입을 안 하셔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로그인 하시고요. 피씨에서는 메인 화면에 에너지 효율화 메뉴, 스마트폰은 우측 상단 메뉴에서 에너지 효율화 메뉴로 들어가서 에너지 캐시백에 서비스 가입 조회로 들어가셔서 개별 세대 고객을 선택하고 가입하시면 됩니다. 아파트는 아파트 관리사무소나 입주민 대표회의에서 단체 가입이 가능하지만 개별 세대가 중복해서 따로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개인정보 입력하고 전기요금 고지서에 있는 고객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고객번호를 모르시면 조회해 보실 수 있습니다. 캐시백 수령 방법은 현금으로 받으실 수 있고요. 기부를 선택하시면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사랑의 열매로 기부됩니다. 많이 오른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도 있고 온실가스 감축에 탄소중립 실천도 하면서 캐시백도 받을 수 있으니까 아주 잠깐만 시간 내서 간편하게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